베란다에서 5월에 수국꽃을 보고 싶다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100% 5월에 수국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11월 중순경에 수국 가지를 잘라서 비료기가 없는 무비상토에 꽂아 두시면 겨울을 지나고 3월이 되게 되면 뿌리가 발근이 되면서 새로운 싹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화분으로 옮겨 심으면서 비료 부분을 일정 부분을 주시게 되면 4월에 예쁜 꽃몽우리가 올라오면서 5월에는 이렇게 예쁜 수국꽃이 활짝 피어서 5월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엔들레스 서머 수국이든 산수국이든 목수국이든 다 똑같습니다. 옥전농부 영상 참고하세요.